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 기독교 강요, 강독회, 또 성경 공부, 교리 공부를 통해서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아는 바른 기독교 지식을 또 지혜를 알게 하셔서 주님 온전히 믿고 섬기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또 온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우소서. 모든 걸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자, 기독교 강요 제3장 믿음에 의한 우리의 중생 21번째 회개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 자, 더욱이 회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인데, 그렇죠. 회개는 여기서 보니까 특별한 은사라 그랬죠. 은사. 회개 자체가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있다. 뭐 내가 회개하고 싶다고 해서 사실 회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사, 또 은혜라고 해도 되고 하나님의 선물, 은사라고 해도 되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이미 앞에서 분명히 가르쳤으므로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논의할 필요는 없다. 따라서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칭송하고 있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는 것에 놀라워하고 있다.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불신자들을 향해 오래 참고 온유하라고 명하고 있다. 그는 말하기를 혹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하는 마음을 주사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도 있다고 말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뭐 회개라고 하는 게 우리가 회개시키려고 한다고 해서 사실 회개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회개하고 싶다고 해서 또 회개하는 것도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사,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죄인에게 회개할 어떤 마음, 그 깨달음, 어떤 영적 각성을 주셔야만 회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자신도 그렇고 또 불신자들에 대해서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 주시는 은사적 관점으로, 은혜 관점으로 이러한 회개를 봐야 됩니다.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회심하기를 원하신다고 선언하시며 모든 사람이 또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권고하신다. 그렇지만 이런 권고의 효능은 중생의 성령에 달려있다. 왜냐하면 우리로서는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 좀 더 탁월한 본성을 입는 것보다는 차라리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이 더 쉬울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중생의 전 과정에 있어서 우리를 가리켜 그의 만드신 바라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하는 데는 나름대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죽음에서 구해내리시려고 하는 자를 중생의 성령으로 살리신다. 적절히 말하자면 회개는 구원의 원인이 아니지만 믿음과 하나님의 자비와는 분리될 수 없는 것으로 이미 간주되기 때문이다. 이에 대하여 이사야 선지자는 증거하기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 중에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고 하였다. 예. 그러니까 회개 자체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사, 은혜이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안 되고 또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자비, 긍휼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왕성한 곳에서는 어디든지 성령께서 사람의 구원을 향해 역사하셨다 하시는 것을 실로 확고한 사실이다. 그러므로 신자들은 이사야서에 의하면 자신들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고 불평하고 슬퍼하면서 자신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팍해 되었다는 것을 일종의 버림받은 표시로 확신하고 있다. 예. 그러니까 마음의 강팍감, 그러니까 회개하기 싫어하고 죄를 깨닫지 않고 죄를 인정하지 않는 것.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여전히 하나님과 원수, 하나님께로부터 아직 선택받지 못하고 은혜받지 못한 표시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도도 역시 배교자들을 구원의 소망에서 제외시키기를 원하면서 그 이유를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라고 제시하고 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멸망하기를 원치 않은 자들을 새롭게 하시면서 그의 아버지 같으신 호의의 표시를 나타내 보여주신다. 말하자면 그의 조용하시고도 기쁨이 넘치는 얼굴로 그들을 자신에게로 이끄신다. 그러나 그 불경건함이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버림받은 자들을 강팍하게 만드시고 그들에 대해 진노를 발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할 자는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는 은사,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기로 하나님이 정하신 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그대로 그 죄로 인해서 강팍하게 또 불신앙적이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적대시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내버려 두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구원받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호의. 예, 또 구원받지 못한 것 자체는 하나님께로부터 여전히 그가 하나님의 호의를 얻지 못하는 표시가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기독교에서 이렇게 회개라고 하는 거, 하나님 편으로 돌아온다는 건 이게 사람의 어떤 사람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전적으로 결정되는 아주 중대한 영적인 그 원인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기독교가 하나님 중심적 기독교가 될지 아니면 사람 중심적 기독교가 될지 이제 거기에서 갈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칼빈주의나 우리 장로교, 우리 개혁주의는 오직 하나님께 인간의 구원, 회개, 영적인 열매가 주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는 이러한 형벌이 있을 것임을 고의적으로 배교하는 자들에게 경고하고 있는데, 이런 자들은 복음을 믿는 믿음에서 타락하여 하나님을 조롱하고 그의 은혜를 조롱하듯이 멸시하며 그리스도의 피를 모독하고 짓밟으며 할 수만 있다면 온 힘을 다해 그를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다. 어떤 엄격한 사람들이 터무니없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바울은 자발적으로 짓는 모든 죄에 대해 용서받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끊어버리지는 않는다. 그러나 그런 배교에는 어떤 변명이 필요치 않으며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그 자신에 대해 모독적으로 멸시하는 것에 대해 냉혹한 엄격함으로 보복하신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고 가르치고 있다. 그는 가르치기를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재의 욕을 보임이라. 히브리서 6장 4절 6절 말씀이죠. 다른 구절에서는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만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배도, 배교의 문제는 사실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한때 어떤 복음에 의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가 어떤 그 신앙의 영역에서 그가 있다가 어느 때 그가 하나님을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진리를 부인하는 그러한 그런 그 적대적 배도 배교자는 그들은 다시는 구원의 은혜 자리로 이르지 못하는 겁니다. 사실 히브리서 6장 4절 6절 말씀 굉장히 이게 난해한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배도 배교라고 하는 게 그러면은 중생하고 거듭난 자도 배교 배도하느냐, 아니면 처음부터 중생과 배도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중생하지 않았느냐 하는 이런 그 아주 복잡한 그러한 문제가 있는데 근본적으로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이게 자체가 이게 뭐 또 전적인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걸 꼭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충돌이 돼버려요. 그러면 한번 구원받고 은혜 받은 자가 또 타락할 수 있느냐? 그럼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 있느냐? 이거와 또 충돌이 되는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애초부터 배도 배교자는 어떤 그 하나님의 그 어떤 복음의 사랑, 능력을 맛은 보기는 하지만 그걸 전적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좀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오래전 노바티아누스파가 이 구절을 잘못 이해한 것이 헛소리를 하는 계기가 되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구절에 나타난 엄격함에 화가 나서 이 서신의 모든 부분에 사도적 정신이 살아 숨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서신을 가짜 편지라고 믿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히브리서 6장 4절 6절 그 다음 히브리서 10장 26, 27. 이 말씀이 굉장히 어려운 구절이에요. 이 말씀이 또 뭐 학자들마다 해석이 다르고 또 구원받은 사람도 배도 배교할 수 있다. 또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고, 이건 굉장히 난해 구절이기 때문에 이 고대 교부들도 이 말씀이 진짜 과연 성령의 계시를 담은 말씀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논쟁을 많이 한 거예요. 예. 그러나 우리는 이 서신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만을 상대로 논의하는 것이므로 이 진술들이 그들의 오류들을 전혀 뒷받침하지 않는다는 것은 쉽게 입증될 수가 있다. 먼저 사도는 그 주인의 생각과 일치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그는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성령을 훼방하는 게 뭐냐, 이런, 내가 말하거냐, 만일 우리가 사도를 그리스도의 은혜를 대적하는 자로 만들려고 하지 않는다면 사도가 이런 예외에 대해 만족하고 있었다는 것은 확실하다. 이런 사실로부터 자연히 얻게 되는 결론은 그 어떤 개인적인 죄도 용서받지 못할 것은 없지만 단 한 가지 죄는 예외인데, 즉 절망적인 광기에 생기는 죄는 연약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는 없으며, 또한 그것은 어떤 사람이 마귀에 사로잡혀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그러니까 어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뭐 또 이제 겉 표면적으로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여러 가지 표징이나 이런 게 드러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선뜻 그런다 할지라도 그것이 전적으로 또 끝까지 지속될 것이라고는 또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배도 배교 문제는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그 아까 히브리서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말씀을 읽어보면서 이런 배도 배교에 대한 어떤 경각심, 두려움, 또 우리들도 이러한 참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하는 하나의 그 경고로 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신앙의 고백을 떠나서 그 신앙을 대적하고 그 신앙을 오히려 이제는 거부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바로 이제 그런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아까 봤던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대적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전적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절대 떠나지 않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것. 이거를 일단은 신자들은 이거 먼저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또 자칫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해하면 안 되겠죠. 오해하면 말씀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또 이런 구원받은 자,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어떤 대속으로 희생으로 구원받은 자가 또다시 배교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는 해석하면 그건 조금 바른 해석은 아닙니다. 그렇게 이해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칼빈주의 우리 그 5대 교리나 근본적인 우리 성경의 교리에 비춰볼 때는 한번 구원받은 자는 영원한 것이다. 우린 이걸 좀 일단은 전제로 하고 이러한 내용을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